아멘. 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참 평강과 참 승리를 경험하는 복된 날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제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오늘 4장 1절 시작이 그러므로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앞에 어떤 부분들과 연결되어 있는 그런 내용들을 표현할 때 사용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바로 20절, 21절 말씀처럼 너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너희들도 영광스러운 몸으로 새롭게 변하게 될 것이다. 그때까지 너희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를 다시 한번 일러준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시민으로서 지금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그 기쁨, 하나님 주 안에 있으므로 기쁨을 놓치지 말고 빼앗기지 말고 살아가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한테 나의 사랑하고 사모한다, 그러니까 사랑한다, 사모한다 같은 의미죠. 계속 반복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가 이만큼 너희를 사랑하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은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이다라고 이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그렇게 세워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바울은 당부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를 당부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2절 말씀에 주 안에서 1절 말씀에 주 안에서 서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선다는 게 무엇입니까? 날마다 주님 안에서 생활해라 라는 것입니다. 주님 바깥에 있다면 우리가 주님 없이 살아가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으로 살아가는 것은 주 안에서 날마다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되는 것이다. 너희들의 생각과 너희들의 어떤 지식과 너희들의 경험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살아가는 그런 삶이 너희들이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이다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들, 우리의 지식들, 우리의 경험들을 다 내려놓고 우리 역시도 주 안에서 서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따라 살 때 그것이 주 안에서 서 있는, 든든히 서 있는 삶의 모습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매 순간순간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가까이 나아가야 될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가는 것 기준이 무엇입니까? 그 기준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주의 말씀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주님 안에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는 것이고, 그런 삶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삶이다라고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하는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성도들이 서로 주 안에서 교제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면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이야기를 하면서 같은 마음을 주 안에서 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고, 이게 권하다는 게 무엇입니까? 권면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바르게 가이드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서로가 갈등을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너희들이 같은 교회 안에서 그렇게 갈등이 있으면 안 되고 같은 마음을 품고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생각이 좀 다르고 또 삶의 어떤 그런 문화의 차이들이 있다 보니까 이해가 좀 다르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조금 갈등의 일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계속 갈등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빠르게 같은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의 가치관이, 생활의 어떤 습관들이 다름으로 인해서 서로 이해하는 이해폭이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갈등의 원인으로 가져오고, 그것이 갈등이 결국 교회 안에 어려움을 주는 그런 일들이 생기지 않게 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너희들이 먼저 화해하고 같은 마음을 갖기를 힘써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예수님 안에 있을 때는 우리의 생각, 우리의 가치관을 다 내려놓고 주님의 생각으로 우리가 한 마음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교회가 건강하게, 또 교회가 어려움 없이 함께 하나님의 뜻을 드러낼 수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평강교회에서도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는 삶의 습관들이나 또 생각들이나 또 가치관, 이런 모습들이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들을 주 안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런 가치관, 생각들, 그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같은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배가 있는데 그 배의 선장이 여러 명이 된다면 서로가 이 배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릅니다. 내 생각을 얘기하고 내 생각을 얘기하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각자의 생각들이 있을 것입니다. 또 목사도 목사의 생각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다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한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을 같이 해야 할 것입니다. 같이 할 때 서로를 존중히 여기고 서로를 귀하게 여기라는 것입니다. 3절 말씀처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 그 유오디아와 순두게, 그리고 또 그 밖에 그 글레멘테와 같은 이런 모든 사람들이 다 나의 동역자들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마음, 한 몸, 한 지체, 그래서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한 한 교회로 모인 동역자들입니다. 다 다른 것 다르다고 보이긴 하지만 우리의 지체의 한 몸을 이루는 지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서로 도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 서로를 귀하게 여기고 존중히 여기고 그 사람들의 연약함을 돌봐줄 때 한 몸이 세워질 수 있다. 하나님의 교회가 아름답게 서갈 수 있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모두가 다 예수님의 생명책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천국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서로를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고 서로를 도와줄 때 그 공동체가 가장 아름답게 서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평강교회 비전이 무엇입니까? 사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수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이 중심이 된 공동체가 바로 우리 평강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같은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때로는 내 생각과 좀 다를 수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원하는 것이 조금 틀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주장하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주셨던 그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그 뜻에 우리가 마음을 같이 하고 그 뜻을 위해서 내가 함께 드려지는 그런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는 그 교회를 통해 영광 받으실 것이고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결코 혼자 사명을 감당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동역자들이 함께 하나님의 복음을 감당했던 것처럼 우리 평강교회도 몇 사람만에 의해서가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런 동역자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 하나쯤이야 뭐 안 해도 되겠지가 아니라 나도 더 힘써서 해야 되고 또 나 혼자 또 많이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같이 할 수 있도록 서로를 붙잡아주고 세워줘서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교회가 진정한 동역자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많은 일을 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한 마음으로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뜻을 세워가는 것, 때로는 좀 천천히 가야 될 거라면 또 천천히 기다려주고 때로는 빨리 가야 될 때는 또 같이 빨리 갈 수 있는, 그래서 이 한 마음을 놓치지 않는 것, 같은 마음을 갖도록 우리가 힘쓰는 것, 이것이 우리 평강교회 모든 성도들이 가져야 될 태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가 서로를 돕고 또 사랑하고 또 힘써 하나 되기를 지켜가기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 경건하게 행동해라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8절에서 9절의 말씀에 보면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을 받으며 무엇에든지 칭찬을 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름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지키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지금까지도 건강하게 또 믿음 생활을 잘하고 있었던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들을 향해서 정말 기뻐하고 너희들은 나의 면류관이다라고 칭찬할 만큼 그들은 정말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굉장히 어려운 그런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또한 그 율법주의자들로 인해서 구원에 대한 의심을 갖게 구원에 대한 흔들림을 갖게 하고 반윤리적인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진리를 행하지 못하는, 그 윤리적으로 바르게 살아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오해하도록 만드는 그런 일들로 인해서 지금 빌립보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는 것을 바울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 것에 넘어가지 말고 우리들이 너희들의 정체성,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살아가야 될 모습은 바로 이와 같은 모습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된 삶, 경건한 삶, 올바른 삶, 정결한 삶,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삶, 칭찬받을 수 있는 삶, 날마다 우리의 삶이 더 올바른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너희들의 삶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볼 때, 야, 저 평강교회 성도들은 정말 참되다, 진실되다, 경건하다, 올바르다, 정말 저 사람들은 정말 칭찬받을 만한 일들을 너무 많이 한다. 야, 저 사람들은 서로가 정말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구나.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봤을 때 이와 같은 모습이 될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9절 말씀처럼 그들에게 가르쳐주고 보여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내가 보여준 대로 가르쳐준 대로 너희들은 이제 다 보았으니까 그대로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누구에게 배웠습니까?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 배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았던 것처럼 사도 바울을 통해서 너희들은 나를 본받으라라고 말했던 이유는 그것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셨던 삶의 아름다운 모습들, 그 온유하셨던 모습들, 그 진실하셨던 모습들, 그 모든 말 속에 경건하셨던 모습들, 정결하셨던 그 모습들, 참됐던 모습들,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긍휼하고 온유하고 사랑했던 그런 모습들, 이런 모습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날마다 나타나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삶의 모습들을 보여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생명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5절 말씀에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관용이라는 것은 너그럽게 대한다라는, 부드럽게 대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편 85편 5절에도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단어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용서할 준비가 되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서로 갈등이 있습니다. 이 두 사람뿐만 아니라 또 많은 그 성도들 안에 어려움들이 갈등이 있을 때 서로 관용해라. 서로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라. 그래서 주 안에서 함께 세워져 가야 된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마음은 어디서 오게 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부터 오는 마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있을 때 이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갖게 되면 어떤 일이 있습니까? 4절 말씀처럼 항상 기뻐하게 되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기쁨을 놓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사도 바울은 6절에 7절에 두 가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로 기도와 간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힘으로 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다. 때로는 어렵고 힘든 일, 염려되는 일들이 많이 있을 것이지만 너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간절히 구하고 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너희들에게 주실 것이다, 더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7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들 안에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9절 말씀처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할 때 어떤 문제가 해결되기 전에 하나님의 평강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빌립보 교회도 갈등도 있고 또 어려운 그런 공격들도 있어서 참 쉽지 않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와 간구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안에 평강을 주시고 그 모든 문제가 당장 해결되지 않아도 그것 때문에 고통하거나 염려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마지막으로 권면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와 간구함으로 간절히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 안에 어떤 어려움과 염려 안에서도 주님께서 주시는 참 평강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통해서 세 가지 권면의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다시 한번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나의 면류관이 되어라 라고 했던 것처럼 정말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서 야, 우리 평강교회 성도들 정말 잘한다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칭찬하는 그런 성도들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삶, 날마다 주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삶, 서로가 함께 주 뜻을 이루고자 하는 그런 열망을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함께 나아가는 그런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평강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와 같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과 같은 그런 삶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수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날마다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하나님 날마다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함으로 특별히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서로가 서로를 세워가며 주님의 뜻 안에서 함께 세워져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한 마음을 가지고 같은 뜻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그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수 공동체로 부르심을 받아서 함께 주의 뜻을 이뤄 나아갈 수 있는 우리 평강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정말 올바르고 정직하고 거룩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삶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되 우리 평강교회 성도들 가운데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평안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평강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삶의 현장 가운데 주님과 함께 거함으로 인해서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 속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작은 어려움도 생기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여러 가지 힘들고 하나님 육체적으로 곤고한 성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찾아가 주셔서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을 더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그런 참 평강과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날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